사실 저희가 수상할 수 있을 거라고는 기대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워낙 훌륭한 기업들이 많이 나왔고 제가 원래 다른 기업들 발표에 그렇게 잘 집중하지는 못하는 편인데 이번 데이터스타즈는 계속 앉아있으면서 다른 기업들 발표를 들으면서 정말 재미있기도 하고 너무 좋은 성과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가 수상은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뜻밖에도 저희한테 이 상을 주셔서 정말 기대하지도 못했던 상을 받게 되니까 앞으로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지금까지 저희가 해왔던 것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기쁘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 쟁쟁한 기업들 사이에서 수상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성실하게 프로그램을 이수했기 때문에, 성실하게 프로그램에 참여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이 워낙 도움이 많이 됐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 제공해 주시는 것들 성실하게 참여를 하고 저희가 얻어갈 수 있는 것들 최대한 참여를 하면서 저희가 성과낼 수 있는 것들은 꼬박꼬박 이제 성실하게 보고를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그런 성실함이 아무래도 수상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수상기업으로 이어지기까지 사실 이 데이터 관련 사업을 하면서 신경 쓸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데이터 관련 사업을 하다 보면 법률적인 분쟁 소지도 생기고, 그리고 저희 내부 데이터를 어떻게 획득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 어떻게 처리하고, 그리고 향후에 어떻게 데이터를 확장성 있게 보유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공해 주는 것이 데이터스타즈의 특징인 것 같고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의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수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부동산 분야에서 데이터를 가지고서 가장 가치 있는 서비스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지금은, 어, 지금까지는 비투비 영역에서 부동산 금융에 집중되어 있었던 서비스 솔루션을 제공했다고 하면, 앞으로는 조금 더 넓은 시장, 저희가 바로 다음 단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부동산 중개 시장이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데이터스타즈와 함께 부동산과 관련된 데이터의 여러 가지 분야들을 다 탐험하면서 어, 저희의 사업을 확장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